안녕하세요. 우리 마음에 이미 저장되어 있는 신스틸러 배우를 만나는 시간입니다. 황정민 배우님 소개해드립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다 똑같은 대사와 똑같은 연기를 해도 그 아주 조금 조금의 그 다름이 있거든요. 노는 거죠. 신명나게.
이름을 좀 바꿔봐야 되겠다는 생각 안 하셨어요?
잠깐 했었어요. 예명을 지어야 되나 했다가 여자 황정민으로 예, 쭉 갈 생각입니다.
음, 음.
<laughs>
그 영화 하녀에서도 왜 은희 친구로 나오실 때 짧고 굵은데 정말 오래 남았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
정말 그 씬 스틸러라는
아유.
그럼요.
드라마.
그럼요.
네.
왜냐면 그렇게 짧고 굵게 나올 때는 강렬하게 해줘야 되거든요. <laughs> 아, 그래요. 보이니까.
아니 뭐 그러고 싶어도 그럴 수 있나요? 좀 어려운데. <laughs> 네.
<laughs> 하녀할 때는 오토바이 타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이제 오토바이 타러 연습하러 갔더니 너무 중심을 못 잡으니까 자전거 타세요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못 타는데요. 네, 자전거 먼저 배우고 오세요. 그래서 한겨울에 진짜 자전거를 엄청 열심히 배웠거든요. 예, 자전거도 배우고 극단 후배가 오토바이를 갖고 있어서 50cc짜리로 이제 계속 연습을 하면서 배웠었는데, 전도연 씨는 그 전에 이제 그 다른 작품에서 오토바이를 탔던 적이 있어가지고 엄청 잘 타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를 뒤에 태우고도 되게 잘 가셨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잘 못 타가지고 계속 이렇게 지점에 못 서가지고 <laughs> NG를 많이 냈죠. 여기 가고 여기 가고 이래가지고, 전도연 씨가 친구니까 친구랑 같이 그 집에 데려다 줄 때 윤여정 선생님이 이제 그 계시면 굉장히 쫄아서 이제 되게 무섭다 이러면서 이렇게 그렇게 들어가는 씬이 있었는데, 그때는 연기를 하지 않아도 됐어요. 왜냐면 선생님이 <laughs> 너무 존재만으로도 너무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굉장히 존경하는 선생님이시고 예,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그 포스가 강렬하셔서 <laughs> 너무 연기하지 않아도 절로 이렇게 <laughs> 주눅이 들더라고요. 연기를 잘하시는 배우하고 하면 굳이 뭘 막 하지 않아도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전도연 씨하고 할 때는 너무 그냥 너무 이렇게 나이스하게 나이브하게 잘하시니까 그냥 그 저절로 되어지는, 뭐 김혜자 선생님하고 할 때도 해줬으면 하시면 그냥 이렇게 따라서 연기하게 되는, 잘하시는 분들하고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뭘 딱히 하지 않아도 그냥 리액션으로 그냥 저절로 연기하게 되어지는.
그러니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후배들은 얼마나 편안하겠어요.
아유, <laughs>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되게 힘들다고 고생했다고 이야기하시잖아요. 그런데 무대에서 보여주시는 그 연기는 우리한테 너무 편안하게 들어와요.
아유.
네, 그렇게 편안함을 주는 배우들이 흔치는 않아요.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정말 그 인물처럼 살아 계시기 때문에 말맛도 너무 나는 아주 중요한 배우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그렇게 맛있게 말씀을 하세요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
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
타고나셨네요.
그냥 저도 잘 모르겠는데 많이 해와서 그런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이제 많은 작품을 하면서 이제 그게 이제 저한테 이제 축적이 된 것 같기도 하고, 말을 좀 란짝란짝하게 이렇게 가볍게, 이렇게 또 무겁게 하는 건 무겁지만 일단 화술이 좋아야 된다고도 생각하거든요.
<laughs>
맞아요.
왜냐하면 이게 말로 전달되어지는 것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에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혀가 너무 두꺼운 느낌이에요. <laughs> 제 개인적으로.
두껍다는 건 어떤 거예요?
네, 진짜 혀 두께가. 예, 두꺼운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제 구강구조에 따라서 이제 발음이나 말하는 게 되게 달라지거든요.
네.
그래서 비슷하게 생기신 분들은 비슷하게 말씀하시는 게 보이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너무 혀가 두꺼워서 굉장히 혀를 많이 푸는 편이에요. <laughs> 예.
아,
그 훈련법이나 푸는 방법이나 뭐 그런 것.
아니요, 따로 훈련법 그런 건 없고요.
네.
그냥 여러 가지로 혀를 <laughs> 뭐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입 안에 막 이렇게 늘리기도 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볼 안에 살도 있고 <laughs> 그래서 좀 입안이 좁기도 하고 입이 넓은 편도 아니고 그래서 입술과 혀의 움직임의 그 자유로움이 있어야지 제가 이렇게 말하는 그 속도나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 좀 많이 혓바닥을 푸는 편입니다. <laughs>
오랜만에 외출한 거야. 알아. 근데 엄마 쇼핑하는 거 사치라고 싫어했잖아. 그랬지? 그 새버리는 인간들 제일 싫어했지. 겨우 끝났다고 생각했더니 이번엔 내가 병에 걸렸어. 매일 시집 귀신들한테 시달리며 살아서 스트레스가 쌓여서 내가 이렇게 된 거야.
어떤 식으로 작품을 만나고 접근하세요, 배우 그 캐릭터에?
그 사람이 살아온 것에 대한 거를 이제 주로 생각하는 편이죠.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흉내, 모방 이런 거였다면 지금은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어떻게 살아온 사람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중점을 좀 많이 생각하려고 해요. 상상하고 미루어 짐작하고 가족들을 생각하고 그런 상황에서 그 사람의 마음이 어땠을까를 계속 생각하는 거죠.
배우분들 대부분 캐릭터를 이렇게 구축을 해갈 때 비슷한 과정들이기는 하지만 선생님은 유독 그 인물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만들어내는 인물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완성품은 굉장히 간단하게 저희한테 전달이 되는 것 같지만 그 과정에서 늘상 너무 힘들고 너무 고단하신 거죠, 그 과정이.
그죠, 그죠. 그렇게 고민해서 굉장히 가볍게 보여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사실은 그게 가장 어려운 일이죠.
맞아요.
네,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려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어요.
네.
어떤 작품을 보면 무게를 잡고 너무 내가 하려는 욕심에 가득 찬 저를 볼 때도 있고, 너무 내 것만 하려고 막 그런 거를 볼 때도 있고 한데, 사실은 굉장히 아무것도 아닌데 쌓여있는 그게 가장 고급 연기라는 생각이 들고, 그것을 향해서 가고 있고, 그것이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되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요.
네. 네. 음. 음. 음.
왜냐면 인생을 많이 사신 분들을 보거나 아니면 이제 그분들의 연기를 보면 그렇게 과하지도 않고, 예, 그렇게 막 오버하지도 않고 그냥 툭 놓고 하시는데 너무 좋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, 저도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.
선생님 그런 연기 보여주시는 분이세요.
아유.
지금 툭, 툭 하실 때 느낌 느끼시죠?
벌써 그래요. 막 벌써 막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니, 오늘 저 인터뷰라고 너무 칭찬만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 한동안은 내가 너무 연기가 너무 이상하지 아니, 그러니까 너무 어떤 때 이제 욕도 먹고 하니까 어떤 역할을 할 때 그러니까 내 연기가 이렇게 줄어드는 게 아닌가? 아니면 이게 더 나아져야 되는 건데 막 그런 고민을 할 때가 있어서 이제 모니터도 열심히 하고, 예, 어떻게 하면 더 그 인물처럼 보일까, 예, 그런 고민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, 그래서 한동안 좀 힘들 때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매체에서 보여지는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. 연극은 제가 못 보니까 <laughs> 그냥 합니다. <laughs> 연극은 그냥 나야 이러면서 그냥 막 그때 지나면 또 아무도 모르니까 <laughs> 그때 막 그냥 노는 그런 걸로 이제 가는데, 이제 매체는 이제 영원히 남는
맞아요.
<laughs> 정말.
<laughs> 정말 영원히 남는 그런 모습이어서 되게 아쉬운 부분도 많고, 그 순간이 지나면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, 예, 지금도 공부하고 있습니다.
선생님만 모르셨어요.
네?
선생님이 얼마나, 예, 말맛나게 연기하시고, 예, 너무.
아우, 감사합니다. 너무 칭찬해 주셔서 정말 너무 좋아요. <laughs> 기운이 납니다. <laughs>
배우로서의 신념 같은 게 있으세요, 선생님?
아, 별로 없어요. <laughs> 뭐 신념, 신조 이런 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배우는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지금 생각입니다. 또 나중에 인터뷰를 보고 나이 들어서 아니면 그 전에 인터뷰 뭐 이런 말을 했지 그런 것도 되게 많아요.
달라질 수 있어요.
지금 생각하는 배우, 제가 연기할 때 배우로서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거는 어느 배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네. 네.
예, 준비를 많이 하고, 예, 그 작가가 원하는 거, 예, 연출이 원하는 거, 제가 원하는 것이 잘 맞아 떨어지게, 예, 저만 원하는 것도 아니고 연출이 원하는 거를 맞춰주는 것도 아니고 작가가 쓰여져 있는 그 맥락이 분명히 있거든요.
음. 음. 음.
서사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이 잘 맞아 떨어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네.
예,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그 인물이 되려고 노력하는 거, 예, 그리고 그 생생하게 살아있으려고 노력하는 거, 예, 그것이라고 생각해요.
음. 음.
예.
음.
그러니까 제가 못하는 부분들을 이제 계속 연습을 하면, 지금도 계속 대사가 있으면 연습을 하면서 가요.
음. 음.
<laughs> 끊임없이. 예, 저는 연습이 필요한 사람이고, 연습 양이 말해준다고 생각해요. 그 연습이 얼마나 돼 있느냐에 따라서 다음에 얻어질 것들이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얼마큼 되어 있을 때 다른 것이 나타나고 얼마큼 표현을 할 때 또 다른 것이 나타나요. 그래서 연기가 어려운 것 같거든요. 연기는 정답도 없고 다 한 길이 독고 한 길이 흘리세요. 왜냐면 자기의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저같이 연습을 위주로 하는 사람은 연습을 해야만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, 그렇지 않고 어떤 좀 다른 창작력, 상상력, 좀 자유로운 영혼? 그거는 그때의 생생함이거든요. 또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, 내가 어떤 스타일인가를, 그러니까 나를 알아야 되는, 네, 기본은 그건 것 같아요.
네.
네, 말씀 굉장히 편하게 하시지만 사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셨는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, 선생님. 혹시 욕심나는 역할 같은 것도?
없어요. <laughs> 해보고 싶은 거 없는 것 같아요. 옛날에도 그런 질문 많이 받았는데, 아, 어떤 역을 해보고 싶다 이런 거보다는 주어진 역할을 잘 해내고 싶어요. 네, 어떤 역할이든 간에 저한테 주어지는 것이, 아, 이거 정말 이거를 잘 해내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밖에 없습니다. 응.
아이고, 그거는 말을 정말 잘하지만 어디 그래 주나요.
이제 그만 자러 가요.
어느덧 시간이 너무 금세 흘러버려가지고요.
네.
저희는 또 작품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시는 모습을 계속 뵈야 될 것 같아요.
네.
앞으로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? 지금 뭐 계획 중인 작품 있으세요?
독립영화 공작새라는 영화가 이제
언제 죽었는데? 그 사람 내 아빠 아니야.
병아.
난 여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니야. 그냥 내 자신으로 살고 싶은 거거든.
독립영화가 영화관도 많이 없고 그리고 제한적인 시간? 아침이든 저녁이든 뭐 이렇게 좀 몇 시간 없고 그렇기는 해요. 근데 이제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데 그런 독립영화들을 많이 도와주고 많이 봐줘야 또 좋은 감독, 어렵게 찍었을 때 이게 그런 그 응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
후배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?
글쎄요, 무슨 얘기를 해줘야 도움이 되고 자양분이 될까요?
선생님처럼 자연스럽게 연기하고 싶어요. 이런 후배가 있으면.
사실은 연기는 본인이 느낄 때 본인이 어떻게 해야겠구나를 깨닫는 그 순간 시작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얘기를 해줘도 본인이 느끼지 않고 본인이 알지 못하면 못하는 것 같아요. 최선을 다해서 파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무엇이든 간에. 연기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후에 잘해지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본인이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고민하고 얼마나 본인의 그 단점을 보완하는가, 네, 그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럼 배우님은 어떤 배우로 기억되고 싶으세요?
그냥 단순하게 연기를 잘하는 배우, 그 역할인 배우, 그런 배우였으면 좋겠어요.
배우가 모든 것들을 이론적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어서 선생님이 정말 가볍게 이야기하셨지만 그 안에 얼마나 깊은 내공과 노력이 숨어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절감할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아니, 저는 뭐 팬으로서 저 평생 한을 풀었고요.
아이고.
<laughs> 예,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꿈을 이뤘고 뵙는 걸로. 그리고 아까 그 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, 예, 제가 다 이렇게 머릿속에 다 기록했습니다.
저는 일단 너무 많은 칭찬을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고요. <laughs> 아, 그렇게 칭찬을 들어도 되는가? 생각하면서 앞으로 더 좋은 연기를 해야겠다.
선생님 너무 귀한 배우세요.
<laughs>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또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